안녕하세요. 더기어티비 김세훈 피디입니다. 오늘은 진짜로 비싼 컴퓨터를 가지고 왔습니다. 약 육백만 원짜리 컴퓨터고요. 바로 아이맥 프로 기본형 모델을 가지고 왔습니다. 박스를 한번 열어볼까요? 진짜 모르겠어요. 더기어에서 했던 언박싱 중에 이게 제일 비싼 제품 아닐까요? 자, 여기에다 칼을 넣고 이렇게. 야, 자, 어우, 이거 <laughs> 이렇게 하고 이 황색 박스를 이제 열면 아이맥 프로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어우, 야, 칼은 이제 치울게요. 지금부터는 칼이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를 잘 보여드리려면, 어우, 야. 자, 이렇게 두고 이쪽에 뭐 애플 감성이죠. 이쪽에 있는 이 라벨을 떼면 이제 바로 박스를 뜯을 수 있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자, 오, 조심히. 와. <laughs> 이쪽 상단에 이제 키보드 마우스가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그리고 요 아래에 전원 어댑터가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맥 프로 본체를 꺼내면, 어, 어, 잠깐만, 박스는 치울게요. 제품을 이쪽 뒤쪽으로 좀 돌리면 이제 이쪽에 실을 뜯으면 보호 커버를 벗겨낼 수 있습니다. 어, 아, 찢어졌어. 봉인실을 떼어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잘해서, 야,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붙은 스티커도 딱 띄워주면 다 띈 건가? 아, 요 아래쪽에도 있네요. 마지막으로 요 아래쪽 스티커도 띄워주면 딱 끝납니다. 여기 이제 아이맥 프로 본체가 이렇게 있습니다. 본체는 잠깐 옆으로 밀어두고요. 나머지 구성품을 좀 열어봐야겠죠? 어댑터 박스 먼저 열어볼까요? 오, 케이블도 검정색으로 깔맞춤을 해줬네요. 그리고 이제 이게 키보드 마우스입니다. 옆으로 딱 밀면 열리죠. 이렇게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의 매직 키보드가 들어있습니다. 원래 애플 키보드들은 순정이 뭐죠? tenkeyless 방식이었던 것 같은데, 아, 잠깐, 미쳤다 이거. 아이맥 프로는 어, 이것도 아, 색상을 맞췄고 풀 사이즈 무선으로 나왔습니다. 일단 여기다 잠깐 두고요. 그리고 검정색, 검정색으로 마감된, 역시나 동일하게 마감된 검정색 매직 마우스 투가 들어있습니다. 아, 이거 어, 장난이 아니네 이거. 이쪽 보시면 이제 매뉴얼 이렇게 어, 융이 들어있네? 어, 사과 스티커. 사과 스티커가 검정색이에요. 어, 그리고 뭐 매뉴얼, 아이맥 프로 관련한 매뉴얼 뭐 이런 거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라이트닝 케이블입니다. 라이트닝 케이블도 검정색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상당히 깔끔하죠? 제품이 켜졌습니다. 간단하게 세팅하는 동안 스펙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디스플레이는 파이브케이 레티나 디스플레이가 적용됐습니다. 해상도는 오일이공에 이팔팔공 해상도 십 비트를 지원하는 디스플레이고요. 최대 오백 니트의 밝기와 피쓰리 색역 백 퍼센트를 지원합니다. 프로세서는 인텔 제온 더블유 팔 코어 프로세서가 적용됐습니다. 기본 clock은 삼 점 이 기가헤르츠, 터보 부스트 시 최대 사 점 이 기가헤르츠로 동작합니다. 그래픽카드는 라데온의 최신형 그래픽카드인 라데온 프로 베가 오십육 그래픽이 적용이 됐고요. 메모리는 디디알포 삼십이 기가바이트를 적용했습니다. 저장 공간은 일 테라바이트 엔브이엠이 방식의 에스에스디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영체제는 macOS 하이시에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면 포트도 한번 살펴볼까요? 왼쪽부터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잭, 에스디엑스씨 카드 슬롯, 최대 십 기가비피에스의 속도를 제공하는 유에스비 삼 점 일 슬롯 네 개, 최대 사십 기가비피에스의 속도를 제공하는 썬더볼트 쓰리 단자 네 개, 기가비트 이더넷 포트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중앙에는 전원 포트가 자리하고 있고요. 모든 세팅이 끝났습니다. 사실 이게 그렇게 만만한 가격이 아니죠. 근데 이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뭐 일반 사용자 분들은 아닐 거예요. 예를 들어서 포케이 이상의 영상 편집 작업이나 뭐 로우 파일 보정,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코어한 작업을 주로 하시는 전문가 분들에게 어울리는 제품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분명 비싼 제품인 건 맞아요. 하지만 가성비가 나쁜 제품이라 볼 순 없습니다. 오히려 워크스테이션이라는 기준으로 따져보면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라 볼 수 있겠죠. 뭐 깊은 이야기는 추후에 기회가 된다면 여러 가지 테스트를 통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언박싱이니까 스펙에 관련된 이야기는 이쯤 하고 뭐 간단하게 이 제품의 실제 성능이 어느 정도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성능 테스트는 프리미어 프로 씨씨 이공일팔 최신 버전 기준으로 약 오 분짜리 포케이 영상 인코딩을 해봤을 때 윈도우 노트북과의 성능 차이를 비교해봤습니다.
아직 최적화가 충분히 진행되지 않은 것을 감안하더라도 전반적인 퍼포먼스는 상당히 훌륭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아이맥 프로에서 영상 작업을 최고의 퍼포먼스로 즐기기 위해선 파이널 컷 프로를 사용하는 게 더 좋겠죠. 물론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습니다. 발열 문제 때문에 설계를 변경하면서 더 이상 램 자가 업데이트가 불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고사양 작업 시 throttling 현상이 종종 발생한다는 점 등 몇 가지 문제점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들은 추후에 오에스 최적화 등을 통해서 어느 정도는 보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아이맥 프로 unboxing은 여기까지입니다. 뭐 사실 하, 정말 오랜만에 가지고 싶다는 생각이 정말 강력하게 드는, 아 너무 이쁘네요. <laughs> 아, 진짜 너무 좋은 티가 많이 나는 것 같은데, 아, 뭐 아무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더기어티비 김세훈 피디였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